이승만은 유월 십사일 미영불 이 등 열강 정부와 파리 강화회의 의장에게 보낸 문서를 통해 한국의 완벽한 민주정부가 탄생했고 자신이 대통령으로 선출된 사실을 통보했다. 일본 천황 앞으로도 유월 십팔일 같은 사실을 알리며 일본이 한반도에서 철수할 것을 촉구했다. 칠월 십칠일에는 워싱턴에 새 사무실을 내고 대한민국 대한공화국 공사관 간판을 걸었다. 팔월 이십오일 이승만은 이 기관의 이름을 임시정부 산하의 구미위원부 Korean Commission to American and Europe라고 바꾸고 외교 및 선전활동은 물론 국채 발행 등 독립자금을 거두는 창구로 활용했다. 책임자를 김, 책임자로 김규식을 임명했다.
예, 그러니까 저런 여러 가지 활동을 필라델피아의 성공에 힘입어서, 그리고 그 필라델피아의 성공과 각 해외 만들어진 각각의 임시정부에서 이승만을 전부 높은 자리에 추-, 추대를 하니까 그 여세를 몰아서 지금 이제 자기가 할 일을 막 해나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음. 음. 이즈음 상해는 새 임시정부를 통합하는 문제로 시끄러웠다. 독립을 향한 열정으로 곳곳에 임시정부를 만들긴 했지만 분열된 상태로 효과적인 독립운동을 이끌어갈 수 없음을 모두가 알고 있었다. 천구백십구 년 사월 미국에서 건너가 오월 상해에 도착한 안창호가 통합을 위해 노력을 기울였지만 여러 가지 걸림돌과 마주쳤다.
이 걸림돌이 뭔가 한번 살펴보십시오. 예, 우선 이 독립공채 사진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음,
저게 앞면에는 영어로 돼 있고 뒷면은 한글과 한문이 같이 나오는 거고, 독립운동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천구백십구 년 구월 일일부터 발행한 독립공채 중 제일 호 공채표가 이겁니다.
음.
액면가가 오십 불짜리이고요. 발행자는 대한민국 집정관 총재 이승만이라고 돼 있고, 또 연서, 연명으로 서, 이렇게 서명한 사람이 특파 주차 구미위원장이라고 돼 있는데, 주차라는 게 특파, 그러니까 특별히 파견한 주, 주재하고 있는, 예, 구미위원장.
주제. 어.
그래서 김규식이라는 표현이 들어가고, 저런 공채를 발행하기 시작해서 이제 독립운동의 자금을 확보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통합 상해 임시정부가 공식으로 출발하기 전입니다. 구월 일일이니까.
음. 그 전에 이미 미국에서는 바로 뭐 시작하네요, 활동을.
그러니까 이, 사실상 이승만이 대통령으로 이미 하고 있는 거예요.
이미 취임해서 정부에서 이제 일을 하고 있네. 김규식 임명해가지고 이제.
예.
예.
그러니까 뭐 여러 갈래의 약간의 혼선이 있지만 막 흐름이 이승만이야말로 이 임시정부의 지도자다라는 흐름이 이제 완전히 생겨가지고 그게 결국 사-, 통합 상해 임시정부의 대통령 자리로 바뀌는 건데, 이름이 그렇게 바뀌는 건데.